반갑습니다. 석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마지막 과학기술원이자 가장 최근에 설립된 과학기술원인 한국에너지공과대학교 KENTECH의 2024학년도 수시전형 계획을 분석을 해보고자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석소장이 2022년 12월 말 정도에 한국에너지공과대학교 KENTECH 입학처 측에 문의를 해본 결과 한국에너지공과대학교 KENTECH의 경우 2024학년도 입시부터 자기소개서와 교사 추천서를 모두 활용하지 않겠다라고 이야기를 한 상황이기 때문에 2024학년도를 기준으로는 여러 과학기술원들 중에서도 유일하게 자기소개서를 활용하지 않는 과학기술원으로 전형을 운영할 예정입니다. 사실 한국에너지공과대학교 켄텍이 좋은 의미로든 나쁜 의미로든 분야 자체는 명확하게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자기소개서 없이 생활기록부 대 비교과 요소만으로 에너지라는 이슈에 대한 호기심과 깊이를 충분히 판단할 수 있기 때문이 아닐까 싶으니까 학생과 학부모님들께서는 단순하게 에너지에 대한 관심사만 드러낼 것이 아니라 넓디 넓은 에너지 분야 중에서도 한국에너지공과대학교 켄텍이 설정한 일종의 5가지 세부 전공인 에너지 신소재, 에너지 인공지능, 차세대 전략 그리드, 수소에너지, 에너지 기후 환경 중 어떤 에너지 이슈를 어떤 식으로 해결하고자 하는지를 명확하게 보여주어야만 합격 가능성을 조금이라도 더 높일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하시면서 오늘의 Contents를 살펴봐 주시길 바라겠고요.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켄텍의 2024-2023학년도 전형계획 기반 전형별 모집인원 증감 비교 자료입니다. 켄텍을 비롯한 과학기술원의 경우 일반적으로 설립 직후 몇 년 정도는 다른 과학기술원이나 다른 대학교와 차별화되어 있는 전형 요소를 도입하는 동시에 이러한 정체성이 수험생과 학부모님들에게 잘 인식이 될 수 있도록 크게 전형 구성을 바꾸지 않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2023학년도 대비 2024학년도에 들어서 큰 변화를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과학기술원들 중에서는 가장 최근에 설립된 대구경북과학기술원 디지스트가 어떤 대학교 및 과학기술원에서도 활용하지 않았던 3000자의 완벽한 자율문항을 도입해서 지금까지 유지를 하고 있는 것도 마찬가지의 전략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쉬운데요. 켄텍의 경우에는 2022학년도 입시에서나 2023학년도 입시에서나 여러모로 말이 많았던 창의력 면접이 그러한 전형 요소라고 생각을 하시면 쉽습니다. 위에서 말씀드렸던 이유로 인해서 또한 2024학년도에 들어서 몇몇 과학기술원을 제외하면 자기소개서가 전면 폐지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기소개서를 폐지해도 큰 문제는 없지만 이 창의력 면접 같은 경우에는 2024학년도 전형 계획에서도 그대로 시행될 예정이라고 나와 있는 만큼 학부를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켄텍을 지망하는 학생 학부모님들께서는 이 점을 꼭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추가적으로 KENTECH 역시 교육부 계통의 법인 고등교육법의 설립의 근거가 있는 것이 아니라 산업통상자원부 계통의 법인 한국에너지공과대학교 법이라는 별도의 특별법에 따라서 설립된 학교이기 때문에 수시모집 6회 지원 및 정시모집 3회 지원 제한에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간혹 1-9 전략 솔루션이나 메이저 전략 솔루션을 진행하시는 학부모님들 중에서 한국에너지공과대학교 켄텍도 포항공과대학교 포스텍처럼 대학교와 택으로 이름이 마무리되는데 한국에너지공과대학교 켄텍도 포항공과대학교 포스텍처럼 수시 6회 지원 제한에 포함되어서 그런 건가요? 라고 질문을 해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말씀을 드리는 것이니까 학생과 학부모님들께서는 이 점과 더불어서 정원의 전형으로 구분되어 있어서 위에 전형별 모집인원 증감 비교 자료에는 기재되어 있지 않지만 수시 정원 외 학생부 종합 고른기회 전형과 수시 정원 내 학생부 종합 일반 전형 간의 중복 지원만 불가능하다라는 점만 잘 참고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다룰 주요 사항은 수시 정원 내 학생부 종합 일반 전형과 수시 정원 외 학생부 종합 고른기회 전형에 모두 적용이 되는 1단계 서류평가 선발 배수의 1배수 확대 사항입니다. 해당 사항은 입학처 측에서 직접 공지하고 있는 변경 사항은 아니고 2024학년도 전형 계획과 2023학년도 확정 수시 모집 요강을 비교해보다가 석소장이 찾아낸 변경점입니다. 우수한 인재들의 지원과 등록을 유도해야 하는 KENTECH 측에서 딱히 주된 변경점으로 언급해놓지 않은 이유는 아무래도 기존까지 1단계 서류평가 선발 배수의 4배수 내외 기준이 사실상 거의 5배수에 가까웠기 때문에 입학처 입장에서는 원래도 5배수 가까이 1단계 서류평가에서 선발을 하고 있었는데 굳이 공지를 해야 하나 싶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물론 석소장이 KENTECH 입학처 소속 직원이 아니기 때문에 정확한 1단계 서류평가 선발 배수를 파악하기는 어렵지만 2022, 2023학년도에 솔루션을 진행했던 학생들 기반 켄텍의 합불 표본을 분석을 해보면 실질적인 2단계 면접평가 참여 여부와는 별개로 1단계 서류평가 선발 배수가 4배수는 확실하게 넘었을 것으로 분석을 하고 있으니까 학생 학부모님들께서는 가볍게 아, 올해인 2024학년도에는 조금 더 많이 뽑는구나 정도로 인지를 하시고 넘어가시면 될 듯 하고요. 뿐만 아니라 켄텍은 독립적인 창의성 면접을 시행하고 이를 KENTECH 입시의 정체성으로 자리매김하기 위해서 많은 애를 들이고 있는데 그런 만큼 창의성 면접과 일반 인적성 면접인 학생부 기반 면접의 비율이 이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엄밀히 말하면 1단계 서류 100% 4배수, 그리고 2단계는 1단계 50%, 면접 50%, 수능 최저학력 기준 미적용이 아니라 2024학년도를 기준으로 1단계 서류 100% 5배수, 그리고 2단계는 1단계 50% 플러스 창의력 면접 35% 플러스 인적성 면접 15% 그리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 미적용이라고 할 수가 있으니까 학생과 학부모님들께서는 이 점을 잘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추가적으로 2년간 축적된 솔루션 진행자들 기반 켄텍의 창의성 면접 후기나 다른 경로를 통해서 얻을 수 있었던 여러 후기들을 살펴보았을 때 정말 에너지 분야에 관심이 하나도 없는데 수시 all kill을 방지하기 위해서 그나마 조금이라도 들어가 있는 에너지 관련 비교과를 살려서 켄텍에 지원한 성적이 우수한 학생 혹은 에너지 분야에 대해서 관심도 많고 성적도 우수하지만 원래부터 발표나 의사소통 역량 자체가 워낙 낮은 학생을 제외하면 대다수가 창의성 면접에서는 일정 수준 이상의 점수를 받았을 가능성이 높다는 점도 함께 참고를 해주셔야만 합니다. KENTECH 측에서는 기존 입시 현장의 변화, 켄텍의 정체성 등을 이유로 나름대로 파격적인 면접 방식을 운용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분위기나 진행 방식 등을 이리저리 고려를 해봤을 때 엄밀히 말하면 켄텍을 최상향으로 지망하는 학생들을 선발하기 위함보다는 다른 비슷한 수준의 과학기술원이나 대학교에 불합격해서 선택지가 켄텍밖에 남지 않아서 어쩔 수 없이 등록을 했을 때에도 나름대로 열심히 공부를 할 의향을 갖고 있는지를 파악하기 위함에 가깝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조금 더 냉정하게 말씀을 드려보자면 최초 합격군, 추가 합격군, 불합격군 등의 구분을 위해서 각 지원자들의 순위를 명확히 매길 수 있는 면접 방식이 아니라 다른 과학기술원이나 대학교로 진학할 확률이 높은 최초 합격군 및 실질적인 등록군이 될 가능성이 높은 추가 합격군과 불합격군을 양분하기 위한 면접 방식이라는 의미이기도 하고요. 추후에 석소장이 이런저런 상황 등을 고려해서 학생과 학부모님들 입장에서의 KENTECH 면접 대비 방법 Contents 제작 여부를 결정할 예정이기는 하지만 우선은 현재 시점에서는 내일교육의 인터뷰가 KENTECH 창의성 면접의 의도와 방식을 가장 잘 설명해주고 있는 것으로 보여서 링크를 첨부를 해놓았으니까 일독을 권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오늘은 한국에너지공과대학교 켄텍의 2024학년도 수시 전형 계획을 한번 분석을 해봤는데, 석소장이 2021년 6월경에 켄텍에 대한 소개와 더불어서 켄텍에 대한 석소장의 주관적인 생각을 담은 Contents를 제작을 했었는데, 최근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발생한 전 세계적인 에너지 이슈를 비롯한 각종 에너지 이슈가 발생하고 있어서 한전의 30조 적자 이슈와 함께 켄텍에 대한 이야기가 또 여러모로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다만 어차피 켄텍은 켄텍대로 이미 첫 삽을 뜬 상황일 뿐더러 석소장과 함께 꾸준히 입시를 준비했던 학생들 중에서도 어찌어찌 켄텍에 진학한 학생들도 있는 상황인지라 석소장이 말을 더하기는 조금 애매한 상황이고요. 그나마 다행인 부분은 석소장이 켄텍의 맹점으로 꼽았던 원전 및 원자력 에너지에 대한 부분이 양날의 검이었던 정권의 수혜를 입어서 조금이라도 보완이 되었다 하는 점입니다. 물론 단순히 교육과정만 개설한다고 나아지는 것이 아니라 현재 시점으로는 부족한 켄텍의 인프라 상황을 켄텍이 가진 가능성으로 대체하는 동시에 학생들을 열과 성을 다해 지도할 교수진들이 구성되어야만 확실히 보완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지만, 적어도 겉보기에는 설립 주체였던 이전 정부의 탈원전 기조를 따라서 원전 및 원자력 분야는 은근슬쩍 다루지 않겠다 상태를 넘어 에너지공학을 공부하고자 하는 학생들을 위해 한 걸음 나아갔다는 것은 부정할 수가 없는 사실이니까 원전 및 원자력 분야를 중점적으로 탐구한 학생과 학부모님들께서는 이 점을 잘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학생과 학부모님들께서는 언제나 선택에 대한 책임은 본인 스스로가 지는 것이라는 점과 더불어서 현실적으로 병행 지원할 가능성이 높은 다른 과학기술원 2024학년도 수시전형 계획 분석 Contents들도 참고해 주시길 바라며 다음 Contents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